오늘 시편은 다윗이 밧세바라고 하는 한 여인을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서 교살한 이후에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면서 쓴 참회시, 대표적인 참회시입니다. 시편에 등장하는 이 참회시들의 거의 대부분이 밧세바 사건과 관련하여 지어졌어요. 그만큼 한순간의 실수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영혼의 파멸을 가져왔던 거죠. 한 번, 한순간, 이것이 우리의 삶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잘못 판단하는 것, 그릇된 감정으로 치우쳐서 행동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우리는 항상 매 순간 긴장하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지켜내지 않으면 한순간이다. 여러분, 내가 즐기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그러나 그 고통과 그것으로 말미암는 죄책감은 영원히 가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상처가 받고 그 고통스러운 걸 느끼면 그 빈자리, 치유가 된다 할지라도 그 흔적은 계속 남아서 우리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거잖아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또 생각나게 하고 또 괴롭게 하고 또 그 문제 때문에 내가 그랬구나 하고 또 자책하게 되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한순간의 실수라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그때 영혼의 상태의 문제입니다. 그때 다윗의 영혼이 온전하고 건전했다면 한순간에 시험이 와도 물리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다윗의 영적인 상태는 나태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밧세바가 목욕하는 걸 보아서만 범죄한 것, 그 이상이 그 이하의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그는 범죄할 수 있는 충분한 토양이 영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은 한순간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 한순간에 범죄할 수 있는 토양, 영적인 토양을 이미도 만들어놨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영혼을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가꾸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의 시험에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
여기 본문에 보면 맑게 씻어주소서 하면서 여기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면, 은혜를 붙들지 않으면, 이 말은 나 혼자 두어서는 이렇게 한순간 넘어집니다. 나 혼자 두어서는 별것 아닙니다. 대단해 보이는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나를 오늘도 붙들어 주셔야 내가 은혜를 사모합니다. 나를 홀로 버려두지 마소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우리 자신의 그런 연약함도 이겨낼 수가 있고 또 미혹도 물리칠 수가 있고 한순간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매 순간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소서. 왜 이렇게 다윗이 자기의 자신의 내면의 영혼의 죄악을 이렇게 씻기를 원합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안경이 아무리 수십만 원 명품 안경을 쓴다 하더라도요, 그것이 그 사람을 멋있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명품 안경, 좋은 안경, 비싸고 퀄리티가 좋아도요, 안경 아래에 여러분 얼룩이 졌다든지 손이 묻어서 지문들이 있다든지, 여러분 안경 알이 지저분해지면 그것은 아무리 명품이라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안경 알을 닦아야 사물이 제대로 보이고, 그럴 때에 여러분 상대방과의 소통도 되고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안경 아무리 비싸고 스펙 좋은 안경을, 우리의 인생의 안경을 끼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의 마음이 지저분해져 있고 그 영혼이 음란해져 있고 그 영혼이 세상과 짝하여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명품 인생이 될 수 없어요. 사물을 항상 그렇게 왜곡되게 볼 수밖에 없고 내 감정에 따라 행동할 수밖에 없고 그런 얼룩이 져 있는 우리들의 안경들, 영혼에 낀 땐 때들을 깨끗이 씻지 않으면 우리는 제대로 사물을 분별할 수도 없고 제대로 소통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는 카메라가 많이 사진 작가들도 있고 사진도 많이들 올라오고 그러는데요. 카메라가 아무리 비싸도요, 아무리 좋아도요, 아무리 명품 카메라라 하더라도 brand name이 있고 뭐 대단한 작가들의 카메라라 할지라도 카메라 렌즈가 여러분 깨어져 있다든지 카메라 렌즈에 여러분 얼룩이 져 있다든지 하면 사물을 제대로 찍어낼 수 있겠나요? 제대로 찍어져야 작품도 나오는 거지요. 그렇지 않아요? 렌즈가 깨끗하지 않으면 깨끗한 작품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생각해야 돼요. 다윗이 왜 이렇게 내 영혼을 죄악을 깨끗하게 맑게 우슬초로 씻어달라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예요? 자기의 영혼의 렌즈를 닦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외형적인 스펙을 많이 쌓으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그죠? 예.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건 외모가 아니라 그랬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나 나 여호와는 내 중심을 보시느니라. 내 영혼이 오늘도 정말 요동치지 아니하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 안에 더럽고 얼룩진 것들을 또 씻어내고 또 깨끗이 닦. 저도 안경을 쓰다 보면요, 정말 왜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면 수시로 보면서 이렇게 닦아요. 거친 것으로 옛날에는 뭣도 모르고 종이로 막 닦고 휴지로 닦고 그랬는데요. 그렇게 되면 안경이 스크래치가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것도 몰랐어요. 안경은 부드러운 천으로, 부드러운 천으로 깨끗이 닦아주면 그렇게 좋아요. 컴퓨터도 많이 보고 저는 성경도 보고 또 뭐 책들을 많이 보는 편이잖아요. 매번 앉아서. 그런데 이 안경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깨달아요. 도수도 정확히 맞아야 피곤하지가 않죠. 그 대신에 얼룩지는 부분들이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손이 닿으니까. 손에는 여러분 알지 못하게 기름기가 많습니다. 기름기는 항상 뭐예요? 뭐하고 연결이 되죠? 먼지하고 연결. 그러니까 슬쩍 안경만 스쳐도 한번 여러분 보세요. 벌써 거기가 뿌옇게 들어 이렇게 얼룩이 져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수시로. 그래서 저는요, 닦는 천, 부드러운 천을 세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하나는 책상 앞에 놓고요. 하나는 내 옷, 양복에 꼭 안에 넣어놓고요. 또 하나는요, 내 가방 안에 넣어놔요. 가방은 항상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걸 수시로 내가 뭐가 없을 때는 언제든지 닦아낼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닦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은 언제입니까? 매 순간 기도하는 순간이 되겠지요.
그리고 특별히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는 순간은 참 영혼을 닦는, 렌즈를 깨끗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면 4절에 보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아니 자기 자신이 밧세바를 범해서 범죄한 거거든요. 그런데 밧세바에게 죄를 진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주님께 범죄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중요한 시각이 등장합니다. 모든 삶은 주님과 관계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밧세바를 범했으면 밧세바한테 사과하고 아니면 우리아한테 사과, 그 식구들에게 사과하고, 여러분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시편의 고백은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밧세바하고는 그 순간 사랑했는지 어쨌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는 주께만 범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삶을 주님과 연관시킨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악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것 때문에 나를 심판하시고 이 더러운 얼룩진 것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나이다. 이후에 아들이 죽습니다. 이후에 또 아들이 뭐예요? 반란을 일으킵니다. 또 왕궁을 쫓겨갑니다. 한순간이지만은 영혼의 침체기에 빠져있는 그가 미혹을, 한순간의 미혹을 눈길 하나를 돌리지 못하고 집착하다가 인생이 망가지는 모습을 보잖아요. 얼마나 그 순간은 어리석나요. 근데 보세요. 제가 오늘 한순간이라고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목사님 한순간, 그래서 여러분 한순간이 아니에요. 네. 여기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5절에서 9절까지 보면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 밧세바의 범죄의 뿌리가 나 태어날 때부터 나에게 있다. 출생 때부터 밧세바의 이것은 죄악의 열매고 이 뿌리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자라고 있었다. 모태 중에서부터 나를 잉태하였다. 여러분, 이런 인식이 있을 때 비로소 매 순간 조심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런 죄성이 있는 존재였구나. 네. 여러분, 이것이 인식할 때까지가 무척 영성이 깊어지는 순간이에요. 자기의 죄성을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인정할 때, 죄성을 인정할 때에 우리의 영성이 그때부터 새롭게 여러분 영성이 회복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한순간 잘못했어. 여러분, 그 한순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랬어요. 태어날 때부터 나는 죄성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불러주시지 않고 그 보혈로 내가 회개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오늘도 말씀하지 않는다면 나는 내 죄성은 말할 수도 없어. 나는 첫째 아담의 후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는 둘째 아담 그리스도가 필요해 라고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요즘에는 CCTV가 없는, 설치 안 된 곳이 없어요. 집안 안팎은 물론이에요. 건물, 교회도 심지어는 다 보이지 않게 우리가 알 수 없게 CCTV가 다 설치돼요. 내가 무슨 범죄를 하고 어디로 도망가고 뭐 없는 것 같지만 금세 어디로 도망가고 어느 위치로 가는지 어느 도로로 피했는지 다 등장합니다. 그대로 나옵니다. 요즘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피하려고요? CCTV도 하나 못 피하면서 하나님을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의 구석까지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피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그 죄악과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씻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로버트 스티븐스의 소설을 여러분이 읽어보셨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소설, 단편 소설이죠. 짧아요. 지킬 박사가 낮에는 아주 박사로서 실험실에서 아주 귀한 일을 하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지만요, 밤에는 완전히 어떤 사람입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 온갖 향락의 나쁜 일에 빠져서 연루해서 또 아주 그리고 사람을 살인하는 일에 낮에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밤에는 완전히 다른. 그래서 지킬 박사와 하이드는 이 이중적인 인간을 말할 때 반드시 이 소설을 이야기합니다. 겉으로 보일 때는 대단하고 멋있고 뭐 보이는데 아주 또 딴 면을 보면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 인간이 바로 이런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게 돼야 돼요. 아, 나는 이중적인 부분이 있구나. 그럴 때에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을 내 안에서 발견할 때 보혈로 씻고, 아, 하나님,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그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정한 마음, 정직한 영은 성령이 역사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면 우리 안에 정한 마음이 창조될 수가 없습니다. 내 스스로 뭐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다고요? 천만에요. 내 스스로 정직한 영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요? 천만에요. 우리는 모태에서부터 죄악 중에 출생했고 그 죄악의 뿌리가 자라가면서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교묘하고 때로는 무섭기도 하고 때로는 간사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들의 죄악들이 어때요? 이중적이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 아주 교묘하게 서식하고 자리 잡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아무리 정직한 영, 뭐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지 그래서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의 십자가 앞에 깨져야 됩니다. 주의 성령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새롭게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완전히 십자가의 예수와 함께 죽지 아니하면 어떻게 부활하겠습니까? 어떻게 예수와 함께 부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매 순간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했구나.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성경의 말씀 하나하나가 왜 이렇게 내 마음에 와닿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젊었을 때 설교할 때에는 이런 메시지를 뭐 신학적으로 뭐 이 고상하게 많이 연구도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마음에 와닿는단 말이에요. 뭐 복잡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내가 죽는다는 게 뭘까? 날마다 죽는 게 뭘까? 여러분, 우리 안에 드러내놓고 자랑할 만한 것이 없어요. 예수 아니면, 성령이 나를 날마다 새롭게 하지 아니하면, 정직한 영을 우리가 받지 아니면 하늘로부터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부터 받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새롭게 창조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우리가 뭐 대단하다고 여러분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위선적이고 헛된 것이 바람을 잡는 것이 되어버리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또 내 구석구석을 한번 살피면서 씻어봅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직한 마음을 이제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성령을 충만케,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역설적으로 말하면 그럴 때에 구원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놀라운 은혜가 내 마음에, 여러분 돈이 많으니까 막 멋있는 명품을 걸치니까 내가 뭐 멋있고 이쁘고 뭐 대단해 보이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은 가짜 기쁨입니다. 진짜 기쁨은 내 영이 정결해져서 우리 주님이 내 안에 충만해질 때 오는 신령한 기쁨이야말로 진짜 기쁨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영적 기쁨을 사모하며 누리며 즐거워하고 노래하는 자입니다. 다윗은 비록 그가 한순간 실수했다고 생각하지 맙시다. 그때는 이미 왕권이 든든해지고 교만하고 허세가 있고 영적으로 나태한 그 토양 속에서 밧세바 사건이 등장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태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죄성이 가지고 태어난, 그것이 교묘하게 내 30년을 살았다면 30년 동안 그 죄성은 얼마나 더, 60년을 살았다면 60년 더블로 더 교묘하고 간사하고 그런 죄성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죄성을 태우고 이러한 죄성으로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번제단이 필요합니다. 내가 죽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 영혼, 내 더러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씻으신, 죽으시고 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오늘도 그 은혜로, 그 긍휼로 오늘 청결하게 씻으시고 정말 순수하고 겸손하고 온유한 심령으로 한번 한날을